어, 어? 잠깐만, 뭐, 방, 방금 뭐 있다, 뭐, 뭐 있어?
어, 나왔다.
뭐 있어? 뭐 방금 변했다, 뭐 있다? 폼폼! 어! 금색이다! 예, 데프콘이 요즘 애정하고 있는, 해보니까 너무 재밌더라, 붕괴 스타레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그 턴제 게임이 어렵게 느껴져가지고 사실 그렇게 막 많이 해보진 못했어요. 근데 이 게임은 되게 좀 쉽더라고. 그리고 약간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스킬 짜가지고 막 두들겨 팰 때 너무 신나더라고. 어떤 분이 지금 과금 많이 필요한가라고 했는데 저는 과금 없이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이게 뭘 퍼줘요, 많이. 이렇게 성옥 같은 거 이렇게 계속 뭐 퍼줘. 제가 지금 뽑은 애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뽑은 애들. 지금 어떤 조합이냐면 여기 보면 여러분들 이제 여기 이제 속성이 나오잖아요. 이 속성 캐들이 있어요. 이 속성 캐들하고 호, 이 합을 맞춰가지고 전략을 짜가지고 하는 건데 이게 또 은근히 머리 써가지고 재밌더라고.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은 여기 이제 캐릭터. 어떤 캐릭터냐. 어, 이 친구가 딜러지. 어, 파멸. 빠따를 휘두르는 친구인데 아주 잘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주캐로 쓰는 게 게파드. 아, 게파드. 게파드 궁 멋있더만. 게파드가 나와버렸어. 그리고 그 다음에 다낭. 얘 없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나타샤. 나타샤가 또 나왔어. 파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티. 자, 제일 처음에 요렇게 시작했어요. 마치 세븐스하고 다낭하고 아스타. 아, 아스타짱 좋아요. 예, 아스타짱 같이 잘 달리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조금 막히더라고. 근데 게파드가 딱 들어온 거야. 게파드가. 게파드가 딱 들어오면서 뭔가 안정화가 됐어. 이 친구가 저 쉴드를 좀 많이 줘요. 이렇게 가다가 나타샤를 만났어. 이 나타샤가 힐을 줘. 힐. 힐러야. 이 조합 어때요, 여러분? 지금 괜찮아? 아, 게파드가 사기야? 이렇게 해가지고 현재 요 네 멤버로 파티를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게 약간 그 남둘 여둘이에요. 약간 자자 조합이에요. 버스 안에서 나는 매일 게임하는 호요 버스 안에, 버스 안에서야. 어, 약간 그런 조합. 원래는 저 남자니까 남캐보다는 이제 여캐 쪽으로 이렇게 스쿼드를 만들어가지고 좀 가고는 싶은데 게파드하고 다낭이 너무 성능이 좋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제가 어, 어떤 얘기를 하던, 예, 중요한 거는 영상 내 모든 내용은 <laughs> 저의 개인적인 평가와 의견입니다. 여러분들, 예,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저기 전화 연결이 돼 있거든요. 어, 저한테 아, 상담을 좀 해주실 몽키매직 씨, 예, 지금 이제 연결을 한번 해볼 건데, 어, 그 전에 이분을 지금 저는 뽑고 싶어요. 일단 아, 이분, 이 히메코 보이죠? 그분한테 한번 내가 지금 뭐, 뭐가 필요한지 한번 저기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 게임은 호요버스에서 저를 선택한 게 아니에요. 제가 선택한 게임입니다. 예, 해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 여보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유, 또, 또 이렇게 게임을 하다가 도움을 주셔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아, 감사합니다. 저도.
예.
<laughs>
아니 근데 나이가 좀 앳뜨신데 왜 이렇게 똑똑해요? 예.
아, 저요? 아, <laughs> 네네.
예. 몽키매직님 저 인사 좀 해주세요. 예, 어떤 분인지.
아마 스타레일 하실 분들은 좀 아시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 저는 원신이랑 스타레일 이 두 가지 게임 있죠.
예. 예, 예. 예.
요거 공략 위주로 유튜브 운영하고 있는 몽키매직이라고 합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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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또 그거 보셨어요?
네.
젠노스 이제 내년에 나오잖아요.
아, 지금 저 베타 하고 있어요.
아, 베타 하고 있어요?
예, 저 하고 있는데 며칠 좀 접속 못 하긴 했는데, 예, 재밌어요.
어. 아, 그거 재밌겠던데?
재밌어요.
아, 그니까. 아, 약간 나 또 액션 좋아하거든. 재밌겠어요. 뭐 보셨죠? 제 저기 뭐야 지금 상황을 보셨죠?
제가 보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뭐 어떠세요? 예, 예, 예.
제일 재밌을 때예요. 제가 볼 때. 진짜 재밌을 때예요.
아, 그러니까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내가 원래 약간 자제를 좀 하거든요.
예.
근데 아니 이게 막 쑥 빠져버리더라고.
네네.
그 바쁜 와중에 막 열심히 파밍 다니고 막 이런 또 이게 애니메이션이더라고. 이게 스토리 모드가. 예, 그래갖고 그냥 좋은 애니메이션 쫙 이렇게 보면서 스토리 이어가는 게 너무 좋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걸 좀 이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텐데, 이 파티 어때요 지금? 제 파티, 자자 파티 어때요?
초반에 쓰실 때는 그냥 그렇게 쓰시면 돼요.
예, 예.
지금 게파드 있으시잖아요. 게파드 하나 있으면 일단 게임 하는데 아무 문제가 안 생겨요.
그니까 이 개파 최고더라고 진짜.
그냥 최고예요.
근데 히메코는 어떻게 해야 뽑아요? 어, 나 진짜 미치겠네.
히메코는요, 어, 이에스씨 누른 다음에 에프 삼 번 한번 눌러보실래요?
아, 나, 아, 여기서 아, 그렇지.
보시면 이제 왼쪽에 픽업 배너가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예.
지금 맨 위에 올라 있는 게 지금 새로 나온 신규 캐릭이에요.
아젠티, 봐, 그래, 아젠티.
네.
아, 딜러잖아.
네, 맞아요.
나 지금 필요한데 사실, 그죠?
지금 얘 되게 세요.
예, 그러니까 지금 내가 사실 솔직히 딜러 라인이 지금 좀 약해요. 아, 보셨죠?
예, 딜러를 뽑으셔야 돼요, 지금.
지금 딜러 뽑아야 돼. 그래서 클라라 아니면 아젠티. 어.
근데 이게 지금 캐릭터가 딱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한정 캐릭이 있고 상식 캐릭이 있어요.
예. 예. 예.
지금 말씀하신 히메코랑 클라라는 상식 캐릭이에요.
어. 어.
뽑고 싶다고 막 뽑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걔네들은요.
아, 그래요? 아.
근데 한정 캐릭은 지금처럼 이제 일정 기간 동안 픽업 배너가 뜨면은 요거는 이제 꽉 채우면 뽑을 수는 있어요.
예. 아, 그렇구나. 어쨌건 지금 채팅창도 아젠티 저거는 무조건 뽑아야 된대.
근데, 근데 이 게임은 본인이 좋아하는 거 뽑으면 일단 되거든요.
어.
사기는 맞아요. 진짜 되게 괜찮아요.
아, 진짜? 아, 지금 많은 분들이 국곤이 형은 그냥 현질하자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마침 여러분들 제가 지금 현질하려고 보이세요?
음. <laughs>
<laughs> 오, 아, 했어.
아, 미리 해두셨구나. 아, 한 네 트럭 정도 하셨네요.
아, 내 결제했다. 내 결제했어. 어, 여러분들 덕분에 내가 저기 어 지금 이천이십삼 년을 빛낸 베스트 예능인에 뽑혔는데 나도 돈 좀 써야지. 안 그래요? 이 안에서 내가 오늘 뽑을 수 있을까요?
그쵸? 어, 가능해요. 충분히 뽑을 수 있어요. 제가 너무 운이 안 좋은 게 아니면은 거뜬합니다.
아, 진짜? 어. 어, 어.
예.
아, 괜찮아?
예, 말씀하세요.
아젠티 우리 저기 뭐야 피브이나 한번 볼까?
어, 그러죠.
그럴까요? 이걸 뽑으라고.
명예를 드높인답니다. 맹목, 갈망, 경고.
개그 캐릭이에요.
미는 어디에나 존재하죠.
음.
지척에도 은하 너머에도요.
컨셉이 이제 베르사유 장미?
수훈기사 아젠티가
어,
어,
그대에게
왕자님.
모티브로.
맹세합니다.
약간 좀 예능캐네.
미는 영원하리.
미의 기사? 대단한 건가?
그대에게서도 기사의 자질과 미를 향한 갈망이 느껴지네요. 하지만 소임으로 인해
약간 자기 자신을 많이 사랑하는 캐릭터네.
홀로 은하를 누빌 수밖에 없는 천. 부디 용서하세요.
<laughs>
아, 좋아. 어, 그래 그래.
신념은 깨지지 않죠.
아, 궁도 멋있을 것 같은데.
어둠은 여기까지! 미의 명성을 우주 널리 알릴 것을 맹세하죠. 이드릴라님을 위하여.
아,
다시 그 빛을 보기 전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은하의 모든 미를 수호하리.
자, 피브이도 되게 잘 만들었네. 아, 아젠티.
우주 어딘가에서 다시 만나죠.
저 사람은 대체 뭐하러 왔던 걸까요?
아,
카프카 피비 혹시 한번 더 보실 의향 있으세요?
어, 잠시만요.
겁내지 마.
아, 말투가.
잘 들어.
아, 왔다.
날 초대한 게 바로 너니?
아, 허허이,
<laughs>
허허이. 아, 거미줄이에요? 이야,
거미줄은 약해서 건드리면 찢어진다.
야, 왔다.
이걸로 자를 수 있는 건 면?
아, 아, 쩌네. 아, 이거 어떡하지?
데프콘님 아까랑 표정이 좀 다르신데요.
어, 왔, 아, 왔다.
<laughs>
어째서 우리에겐 한 가지 모습만 보여지는 걸까? 너가 날 엿본 거야?
아, 씨. 왔다.
다 어디 숨었는지 나한테 알려줄래? 결말이 어떠려나?
성우분 누구예요?
맞춰볼래?
아, 왔다.
과연 네 대답은 뭘까?
하, 씨. 야, 죽이네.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티켓 있잖아요. 이 티켓들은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은 계속 이렇게 줘요. 그죠?
스토리 진행하면 보상으로 줍니다.
예, 저 지금 따로 뭐 이렇게 충전한 게 없어요. 그냥 스토리 진행하면 보상으로 줘가지고 그걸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게파드를 제가 뽑았습니다. 그냥 편하게 이렇게 스토리만 밀어도 이런 그 워프 티켓들을 많이 주니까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여기서 게파드 나왔으니까 브로냐나 히메코만 나와도 대박이다 진짜.
히메코랑 브로냐 둘 중에 한 명 나오면 대박이에요 지금.
오케이, 가자. 자, 열 장짜리 제발! 히메코! 히메코!
제발! 어? 뭐 달라? 뭐야? 자, 아, 어때요 지금? 성과가?
어, 한번 더 돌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자, 한번 더 돌립시다, 여러분. 자, 히메코! 자, 폼폼! 폼폼! 아니야? 아, 아, 삼 퍼센트 끝났네. 아, 삼 퍼센트 끝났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달려봐야지, 그죠? 가자. 아젠티 가자. 나 딜러 필요해요. 젠티야, 와주라. 젠티야, 와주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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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시다. 자, 사성짜리 광추 하나 건졌어요, 지금. 자, 이번에는 이제 아스타가 또 나왔어요.
폼폼이 뒤에 이제 불빛이 보이시죠? 보라 색깔 불빛.
예, 예, 예.
저러면 이제 오성이 안 나온 거예요.
어떤 불빛이 나오면 오성이 나와요?
그 노란 색깔, 황금 색깔로 봐야 되나?
노란 색깔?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그 색깔이 나오면은.
아, 오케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가챠 많이 돌려보면 좀 알게 되는데 처음에 카드가 한 장 슥슥 날아가잖아요.
어, 음. 예, 예.
거기 약간 잔상이 보여요.
아, 잔상이.
잔상이 보이면 무조건 오성이란 뜻이에요.
아, 진짜? 갑니다. 날아갈 때 어땠어? 어땠어? 약간 희미한 것 같은데? 아니야? 잠깐만.
어, 잔상이 없었어요.
없었어? 아까 비슷한 거. 어! 하나 누구야?
걔가 지금 진짜 좋아요.
아, 좋아!
얘가 진짜 좋아요.
아, 진짜! 하나 나왔어, 하나. 야, 하나면 하나지. 둘이겠는. 야, 하나 나왔다. 야, 하나 나왔어. 공부하는 친구인가 본데요?
서예 컨셉이죠.
오케이, 좋아. 아, 좋아. 하나 반갑다. 자, 아젠티. 자, 뭐, 모키씨 뭐가 나올 것 같으면 얘기 좀 해줘요.
네.
어.
요번에 사성.
이번에 사성이야?
링스 나오시면 좋아요, 지금 링스.
아, 링스 괜찮지? 어. 어! 링스!
그래서
링스! 링스 나왔다! <laughs> 링스! 링스 나왔다! 링스! 오케이, 다 모았다! 오케이, 좋아.
이 게임 파티를 두 개 짜야 되는데 힐러가 딱 두 명 필요해요.
어. 아, 좋았어.
지금 진짜 좋아요.
링스. 오케이, 여기 있는 친구들 지금 제가 다 모았습니다. 아스타, 링스, 그리고 하나. 오케이. 이제 아젠티만 나오면 돼. 가자. 아젠티. 어, 어! 잠깐만, 뭐, 방, 방금 뭐 있다, 뭐, 뭐 있어?
어, 나왔다!
뭐 있어? 뭐 방금 변했다, 뭐 있다! 폼폼! 어! 금색이다! 잠깐만, 뭐 나왔다잉? 링스? 오케이, 좋아. 또 나왔고.
빰빰빰빰.
현경. 아스타 또 나왔어, 잉?
이거는 사성이고 아스타돈도 사성이고.
아깨! 나와버렸어! 떴다!
아, 한 번에.
<laughs> 아, 나왔어. 이제 게임을 더 재밌게 할 수 있겠어. 오케이, 됐어. 자, 야, 목표 달성! 오케이!
이제 여기서 이제 고민이죠. 어, 얘 전용 강추를 뽑을까? 아니면 그냥 넘어갈까? 이제 고민 단계가 되긴 해요.
아, 광추가 또 기다리고 있구나.
아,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전용 강추보다 또 다른 쓸만한 무기가 좀 있어요. 네.
그러면 지금 여기서 딱 잘리는 게 나아요. 괜찮아요?
보통은 자르는 게 좀 좋긴 하죠.
<laughs> 야, 채팅창 형 광추 가자.
<laughs> 보통은 저렇게 되죠.
아, 내가 성격이 항상 기름도 앵코까지 안 가거든.
<laughs>
항상 중간에서 무조건 채우거든. 어떡하지? 광추 한 번만 합시다. <laughs> 여러분, 한 번만 돌리자, 한 번만.
돌리죠. <laughs> 그 광추하실 거면은 세 번째 거 맨 왼쪽에서 을랑 그림 밑에 거.
어, 어, 어디? 어, 이거 이거. 너 그래. 광추 한 번 갈게. 왜냐면 아젠티가 너무 또 괜찮게 뽑혀가지고. 가자. 자, 아젠티 광추 나오면 대박입니다. 이거 진짜, 어? 뭐 빛났다.
어?
잠깐만, 뭐 빛났어. 한 방에?
이게 나온다고?
한 방에?
<laughs>
자, 뭐가 나왔을까? 어? 이야!
어?
<laughs> 한 방에! 야!
이야,
내가 올해 기운이 좋았다니까요. 이천이십삼 년도 연예 관계자들이 뽑은 올해를 빛낸 최고의 예능인 베스트 텐에 들어갔잖아. 이 게임은 또 베스트 스마트폰 게임 그 상을 받았잖아. 디제이. 야, 씨. 아, 잠깐만, 이준호 씨. 아, 이건 아니지래. <laughs> 뭐가 아니야. 야, 뭐가 아니야. 은낭을 또 왜 가? 아, 델롬델이라고. 좋습니다. 이러면 이제 나 게임 진짜 재밌게 할 수 있어. 앞으로도. 아젠티 세우고 파티 가입시키고. 어, 축하해. 우리 파티 왔어. 자, 그리고 두 번째가 하나, 하나.
하나.
아, 하나를 또 오늘 만났는데 오늘 또 이게 위력을 보네. 야, 아, 뭐.
그리고 진짜 아젠티를 위해서 정말 센 파티를 만들고 싶으면은 그 삼 번 자리에 브루녀가 필요해요. 원래는. 지금은 브루녀가 없잖아요.
그러냐. 없지, 없지.
그러니까 차선책 중에서 괜찮은 건 지금 아스타.
아스타. 오케이, 좋아. 아스타. 아, 비주얼이 뭐, 예, 좋네. 자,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힐러. 지금 가지신 힐러 중에서는 기용하려면은 나타샤가 되겠네요.
아, 우리 나, 나타샤. 나타샤지. 나타샤. 아, 나타샤는 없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아, 자, 어제까지 이 파티를 했는데, 예, 멤버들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좀 스토리를 밀어도 충분히 밀 수 있겠죠. 지금 아젠티 하나, 아스타하고 나타샤. 그래서 아한, 아나.
지금은 아스타를 게파드로 변경하시고 게임 플레이하시면 돼요.
아, 오케이.
아무 문제 없이 밀 거예요. 원래 기본 캐릭만으로도 다 할 수 있거든요.
예.
근데 지금은 기본 캐릭이 아니라 오성 캐릭도 생겼으니까 더 쉬워지죠.
음. 자, 역시 혼성그룹이네. 좋아야. 남둘, 여둘. 이제 어느 정도 조합이 짜졌겠다. 스토리를 본격적으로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몽키매직 씨 여기서 인사를 드리는 게 낫겠죠. 지금 너무 저 때문에 시간을 오래 빼셔가지고, 그죠?
기사의 신념을 관철.
여러분들 우리 몽키매직 씨, 예, 지금 유튜브 채널 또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우리 몽키매직 유튜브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해주세요. 조언을 뭐, 예.
약간 성능 캐릭터를 조금 구분할 수는 있어요, 이 게임도요.
네네네.
근데 저는 이제 호요버스에서 만든 게임을 어떻게 좀 바라보냐면 내가 좋아하는 캐릭 그냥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렇지, 맞아.
이게 난이도가 엄청나게 어려운 게임이 아니에요.
예, 예.
기본 캐릭도 어느 정도 할 수 있으니까 좋아하는 거 위주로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맞아. 그 말이 맞아. 게임을 해보니까 뭐 특출나게 뭐가 막 무조건 공식이다 이런 거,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육성을 하고 또 그 친구를 이렇게 또 다양하게 선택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어떻게 보면 여러 조합을 통해 가지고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그죠? 또 스토리 라인들이 너무 또 약간 애니메이션 보는 것처럼 너무 좋아가지고 만화 영화 보면서 애니메이션 보면서 게임한다 생각하면 하면 너무 재밌더라고. 즐겁더라고. 그리고 내가 원래 이런 그림체를 내가 또 좋아하고. 근데 오늘 좀 아쉬운 거는 아, 히메코를 좀 이렇게 만났으면 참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히메코는 저는 언제 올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저도 늦게 먹었기 때문에.
저기 앞으로도 좀 모르는 거 있으면 제가 좀 물어볼게요, 몽키매직 씨.
네, 알겠습니다.
아, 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알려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제 게임 또 즐겁게 한번 또 밀어볼게요.
다음 스토리가 진짜 재밌거든요.
예. 그렇죠. 몽키 매직 씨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이제 덱도 다 갖췄으니 스토리를 밀어보도록 하자.
범위 공격 한번 가고.
주화 소멸!
범위 공격하고. 자, 아젠티 다 찼어, 이제. 이때 이 단 궁이라는 얘기지?
다시 그 빛을 보기 전까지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스페이스바? 아, 그냥 한 방이네. 와, 야, 아젠티 대박이구나. 자, 이 단 궁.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한 방에. 한 방에 끝나. 에. 자, 궁이 왔다. 왔어. 이제 왔어. 궁이 왔어.
다시 그 빛을 보기 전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왔어. 아젠티 가자. 그렇지. 뚝뚝 따로. 오케이. 아, 씨. 아, 아젠티. 와, 씨.
그렇게 게파드를 뚫어낸 일행들은 스텔라론이라는 힘에 취한 브로냐의 어머니 쿠쿠리아를 막기 위해 최종 전장에 다다르고 브로냐는 결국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된다.
이 눈보라가 너희를 묻어버릴 거라 생각했는데.
아, 저 쿠쿠리야 이거 안 되겠네.
꿈 깨! 널 때려 눕히기 전에 우린 안 무너져! 브로냐, 난 너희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모르고 네가 지금 설명해준다고 해도 그런 심오한 건 못 알아듣겠지. 하지만 두 가지는 정확히 알아. 하나, 이 자식들이 우여곡절 끝에 여기까지 온 건 그 스텔라론이란 걸 봉인하기 위해서라는 거.
근데 성우분들이 진짜 다들 너무 잘 어울리게 잘하신다.
둘, 내가 했던 말 기억해?
어,
너한테 무슨 일 생기면 내가 반드시 구하러 온다고 했던 거 알겠지?
그랬지.
넌 그 여자한테 세뇌당해서 우리 사이의 약속을 새까맣게 잊어버린 것 같지만 난 널 쓰러뜨려서라도 데려가야겠어.
데려가야지.
세레, 그리고 너희...
끝났나? 작별할 시간은 충분히 준 것 같군. 네 선택을 보고 싶어.
뭔데?
어머니는 신과 재판관을 가장해 인간의 본성을 짓밟고 싶어 하시지만 그건 제가 용서할 수 없어요.
그래, 네 선택은 그거구나. 알겠다, 브로냐.
하. 여러분 나 이길 수 있을까?
땅이, 땅이 흔들려!
뭐야 이거?
무슨 일이지?
심상치 않아.
아, 나도 심상치가 않은데 지금 나 조합 괜찮나 모르겠네.
이 도시 벨로보그의 운명은 정해져 있고 그 미래는 우리 소나귀에서 펼쳐질 것이다. 옛것을 타파하지 않고선 새 것을 세울 수 없다.
아우.
수호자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야, 쿠쿠리아도 멋있네.
일어나라, 창조의 엔진이여!
창조 엔진? 어?
특성가의 고대 로봇이야. 다들 조심해.
로봇이 이걸 어떻게 이겨?
우와! 와, 대박이다 진짜. 와, 엄청 멋있네. 이거 어떻게 해?
스마로그보다 백 배는 더 큰 로봇이야!
그러니까요.
장미의 대군
일단 그래도 내가 개척자 많이 해놔가지고.
엔진 부숴라!
아니, 아니.
저 행동 반드시 막아야 해.
자, 잠깐만요. 너 일로 와.
다시 그 빛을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아젠티! 가자, 아젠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범위 공격 한 번 더 들어가고요.
추합 소멸!
오케이, 잘했어, 아젠티. 오케이. 어, 공격력 올라갔어?
절호의 기회.
자, 일단 쉴드 한번 갈게요. 쉴드.
랜도의 이름 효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쉴드 가고. 자, 그 다음 빠따 한번 가자, 빠따. 자, 빠따. 빠따.
규칙은 깨라고 있는 것!
가자. 오케이, 좋아.
미 영원!
오케이, 좋아. 일단 옆에 잔챙이도 보내고.
모조리 쓸어버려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큰 걸 어떻게 파괴하지?
아, 미치겠네. 자,
다시 그 빛을 보기 전까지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가자! 아젠티!
그분을 위해
그렇지! 아젠티! 그 다음에 한 번 더 가요.
하타!
가고요. 좋습니다. 아, 로봇 이거 너무 세다. 와, 애니메이션이야 또. 와, 씨. 너무 잘 만들었어, 게임.
히메코?
어?
히메코 언니야!
히메코 어디? 히메코 어딨어?
아, 아, 들리니? 신호 정말 안 좋네. 저 거대한 게 어떻게 움직인지 몰라도 일단 못 움직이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 다음에 손을 쓰는 거지.
아유. 허허.
내가 보호해줄게!
고마워, 브로냐. 그렇지, 가자. 야, 진짜. 아, 화려하다. 아, 어. 아, 멋있네. 여러분, 아, 멋있다. 아. 어, 어, 잠깐만, 어떻게. 어, 그렇지. 올라가다가. 잘 만들었다. 아, 이게 이제 한판 붙는구나. 좋습니다.
이것이 그분의 힘이다!
하, 변해버렸네. 이걸 어떻게 깨지?
자!
그렇지. 근데 좀 잠깐만.
시작하지.
근데 이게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혼자 다 해?
맛 좀 봐라!
아니, 혼자 싸워야 돼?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헤이야!
이거 친구들 없으면 안 되는데?
인류, 언제나 연약하고 우매하며 주제를 모르지. 너에게 절망을 선사하마!
어? 안 돼. 안 돼. 뭐야? 괜찮아?
여긴 우주? 쿠쿠리아와 싸우고 있었는데 왜 여기에 있지?
그러게. 야.
상업구역이 함락되었습니다. 주민들은 이미 이동해 잠시 성 밖에 배치했습니다. 그곳에서 일어나는 일은 순리에 어긋나고 광기에 가깝습니다. 수호자님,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아, 진짜 참 신비롭게 또 이렇게 참 분위기를 또 만들었네. 야, 이거 진짜 분위기가
뭘 망설여, 쿠쿠리아. 네가 기대하던 거 아니야? 새장에서 벗어나 이 도시를 직접 봐. 우리가 더 잃을 게 뭐 있겠어?
최후의 최후에도 우린 스텔라론의 의지에 대항할 수 없었다.
보존을 맹세했던 터전이 눈앞에서 사라져가는 건 일종의 고문이다. 게다가 그 떨칠 수 없는 유혹의 속삭임까지.
아무리 굳건한 의지라도 흔들리기 마련이고 그날은 반드시 올 것이다. 그의 가호는 필연적으로 우릴 떠날 것이고.
분위기가 예술이네. 어, 아, 이거 빠져들만 하네 진짜.
좋다. 더는 잃을 것도 없으니 시도 못할 것도 없지. 엠버의 빛을 잡아보거라, 개척자여. 네가 품은 보존의 의지가 충분한지.
저거를 잡으란 얘기지? 자, 잡아보자. 또 애니 컷이. 야, 또 애니메이션 컷이. 야, 씨. 아, 좋다. 분위기 좋아. 야, 음악도, 음악도 죽이고, 어. 기가 막힌 타이밍에 내가 또 딱 시작을 했네. 참.
아, 음악, 야.
안 돼.
보존의 의지는 이미 사라졌어요.
아, 음악, 아하.
너희 이 세계의 곤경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그 끝에 있는 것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단 말이다.
어, 방금 소름, 약간 소름 돋았어. 와.
멸망할 운명이라고 해도 우린 손을 잡고 그 어둠 속으로 용감하게 걸어갈 거예요.
와, 음악 미쳤다.
아니, 우리가 있으니까 그런 결말은 일어날 리 없어.
하고.
선을 행하시지.
하, 대박이네. 와, 씨. 아, 약간 지금 막 감동하면서 보고 있어. 와, 씨. 야, 이, 이런 게 되냐, 막. 막 분위기에 취하고 막 감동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어, 지금. 와, 씨. 자, 뚝배기 깨야지.
델라룬의 힘과 난 함께다. 너흰 구세계가 붕괴하기 전 최후의 발악일 뿐이지. 친히 새로운 세계를 건축하리라!
어?
지전됐어. 랜스가 불타고 있어.
가자, 렛츠 가자. 가자.
화염의 랜스.
돌격!
돌격. 아, 조금 남았네.
추함은 소멸하라!
스텔라루는 미래를 약속했다. 모두 삼키리라!
어? 어? 이게 소멸이야, 소멸?
이제 꿈에서 깨어나셨나요?
아, 재밌게 깼습니다, 여러분. 야, 씨, 이 스토리 미는 게 이렇게 재밌네. 아, 아. 하, 너무 재밌었다, 여러분. 아, 스토리 미는 것 자체만으로도 일단 이 게임 나는 좀 주기적으로 계속 할게요. 예, 진짜. 아, 내가 진짜 좀 감동받았습니다. 오늘 제가 이 아젠티 뽑고 광추까지 딱 꽂으니까 뽑아가지고 너무 신나는데 이 아젠티 가지고 진짜 멋지게 이 스토리 모드를 또 플레이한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캐릭터는 여러분들의 스타일대로 그냥 편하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캐릭터를 조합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파티를 만들고 클리어하고 재미나게 즐기면 될 것 같아요. 뭐 절대적인 그런 어, 캐는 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각자 여러분들이 어, 좋아하는 그런 최애 캐들을 조합을 해가지고 신나게 예, 게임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